이번에는 남자복이 더럽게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.
네. 네, 있어요.
여자분들 중에.
예, 있어요.
그런 분들을 위해 뭐 비방이 있나요?
예. 네, 있습니다.
어떤 비방이 있어요?
자, 알려드릴게요. 복수박이 있죠? 복수박이면 이렇게 조그만 거 있어요. 거기다가 생일하고 이름하고 이렇게 적으세요. 이게 그래서 거기다가 살, 무슨 살, 이제 원진살, 복살, 저기
자궁살?
백살, 자공살 그걸 다 적으세요. 갑자기 할래니까 또 이게네. 그 살을 다 적으세요. 적으셔서 이제 그리고선 바늘을 세 개를 양쪽에 세 개를 세 군데를 이렇게 꼽으세요. 꼽으셔서 현관에 이렇게 나가셔서 그거를 내 살을 남자복을 다 가져가라 하면서 바깥에서 확 집어 던지세요. 그러면 남자복이 그게 나가고 들어옵니다.
아파트에서 하면 잡혀갈 것 같은데, 선생님.
<laughs> 그러니까 아파트에서는 잡혀가죠. 그러니까 그거를 하는 방법은 보재기 저기 봉지 있죠.
예.
봉지에다 담으셔야지.
담은 다음에 던져라.
예, 아니면 그 현관에다 하지 마시고 나가서 하세요. 아파트에서 나가서.
나가서 해도 이거 도라이 소리 들을 것 같은데. <laughs>
<laughs> 그러니까 어떻게 내 남자 보고 없는 거보다 푸는 거 낫죠.
선생님 몇 번 깨셨어요?
저는요? 한 번도 안 깼는데요.
깨셨어요?
<laughs> 근데 이제 손님들, 이제 제갓집들이라 그러죠. 제갓집들 남자복 없는 분들, 왜 가부살 있죠? 가부살 있는 분들, 그런 분들은 내가 일할 때 그거를 저기 복수박을 갖다가 내가 방법은 해준 건 있어. 그거래서 이렇게 깨져 후에 이 여자 저기 남자들이 여자를 한번 이렇게 자고선 아 저 맛없어 아이 재수없어 보다 이렇게 <laughs> 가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. 심하게.
먹지.
예, 먹튀한 분들이 있어. 그런 분들을 내가 해줬어. 그때 진짜 그게 남자들이 붙더라고요. <laughs> 그거 진짜 있습니다. 그걸 꼭 해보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